자, 자, 흐이, 이, 따! <laughs> 여러분, 제가 뭘 흉내냈는지 혹시 눈치채셨나요? 저에게 뭔가 장미란 전 국가대표의 선수의 면모가 보이지 않으셨어요? 아니라고요? 죄송합니다. 먼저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할게요. 지역이 행복해야 나라가 행복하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이해솔입니다. 아니, 우리 지역 평택에서 아주 특별한 역도 대회가 있다고 해서 시작부터 제가 좀 힘을 써봤는데 역시 닮지 않았군요. 그런데 사실 이번 대회는요, 아주 특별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더 노력을 해봤는데요. 어떤 대회에 어떤 선수들이 모여 계신지 오늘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바벨을 들어올리며 그 무게에 따라 순위가 정해지는 역도대회가 평택에서 열렸는데요. 올해로 삼 회째를 맡고 있는 경기도지사기 전국 장애인 역도대회가 평택 이충문화체육센터에서 이박 삼 일 동안 진행됩니다.
지금으로부터 제삼 회 경기도 어, 도지사 어, 전국 장애인 역도 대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 도지사기로 대회가 시작된 것은 이천십일 년부터인데요. 그 뒤 격년제로 진행해 오고 있지만 그마저도 예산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스포츠 정신에 입각하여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맹세하며 이에 선서합니다.
선수들은 대회에 정정당당히 임할 것을 다짐합니다.
우리 지역 평택에서 아주 특별하고 의미 깊은 행사가 열렸다고 하던데 어떤 행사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희 그 경기도지사기 장애인 역도 대회입니다. 아, 이거 이 대회는 이 대회는 어, 저희가 그 팔 년 전부터 치러왔던 대회 중에 명칭만 이천십이 년도에 바꿔서 경기도지사기로 어, 명칭만 바꿔서 하는 대회입니다. 아, 이 대회는 저희가 이제 장애인 역도 쪽에는 어, 사 개 유형이 있습니다. 절단 및 기타 장애, 시각, 청각, 지적 장애. 근데 이번 대회는 지적 장애만 어, 빠지고 나머지 삼 개 유형의 남녀 선수들이 어, 참가하는 그 대, 그런 대회입니다.
경기는 장애 유형에 따라 방식이 달라지는데요. 시각, 청각장애의 경우 서서 대회를 진행하지만 절단 및 발달장애인은 누워서 바벨을 들어올립니다. 누가 더 무거운 바벨을 들어올리냐에 따라 순위가 정해지는 것은 똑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의 행사에 또 스타 중에 스타실 것 같아요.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이번 대회도 궁금합니다.
네, 지금 국가대표 합숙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카자흐스탄 대회 갔다 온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가서 바- 빨리 회복하느라 좀 힘들긴 했는데요. 그래도 제가 이게 소속되어 있는 지역에서 하는 경기인 만큼 음, 많이 준비는 못했지만 그래도 <laughs> 카자흐스탄 대회에서 했던 것만큼은 음, 하려고 생각하고 왔어요.
네네.
선수들이 흘린 땀방울만큼 좋은 소식도 들려오겠죠. 비록 장애를 갖고 있지만 자신의 꿈을 펼치기 위해 선수들은 열심인데요. 더 이상 장애가 선수들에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역도는 스포츠 중에서도 비인기 종목 중 하나인데요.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장애인 역도 선수들은 자신들의 꿈을 위해 도전해 나갑니다.
개인적인 기록에 대한 바람도 있으실 텐데 그런 바람과 함께 행사에서 바라시는 것들이 있을까요?
음, 우선은 이제 제가 지금 대회도 있고 이제 이 주 후에 나고야에서 하는 일본 대회도 출전을 하게 됩니다.
어. 네네.
그렇게 되면 이제 지금 세계 랭킹이 지금 십일 위에 랭크가 돼 있는데 팔 위까지 리오 올림픽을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대회에서 조금 성과가 좋게 나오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오.
그리고 이제 대회를 하다 보면 지금처럼 보시면 조금 많이 썰렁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장애인 체육 분들도 뭐 김연아, 박태환처럼 멋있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어찌 보면 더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관심하고 격려 부탁드린다면 저희 장애인 체육도 세계에서 태극기 휘날릴 날이 엄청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회 출전을 위해 선수들은 수많은 땀방울을 흘려왔는데요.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대회를 위해 수도 없이 들어올렸을 바벨. 이 순간 그 무게가 더욱 무겁게 느껴지는데요. 최선을 다한 만큼 선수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겠죠. 선수들은 자신과의 싸움에 끊임없이 도전하며 성장해갑니다. 바벨을 들어올리는 순간만큼은 그 누구보다도 자신감이 넘칩니다.
찾아달라고 역도 같이 하자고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응. 아, 아니, 뭐 젊으신 분들이고 나이 잡순 분들이라도 자기가 할 수 있다 하는 능력만 가지면, 마음가짐만 가지면 할 수 있으니까 하다 보면 힘도 생기고 그러니까 좀 많이 나오세요. <laughs>
이런 대회가 치러질 수 있도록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런 우리 그 장애인 역도 선수들이 앞으로 올림픽에서도 나가서 좋은 구-, 국위선양할 수 있는 그런 계기 마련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어, 이천십이 년도에도 저희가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땄습니다. 바로 경기도 선수가 땄습니다. 또한 그 내년에 브라질 리오에서도 아마 좋은 기대를 할 수 있는 그 메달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이런 대회가 지속적으로 가져줄 수 있도록 많은 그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꿈을 꾸는 자는 아름답지만 꿈을 실천하는 자는 행복하다고 하는데요. 꿈을 향해 도전하는 장애인 역도인들의 땀방울이 어느 때보다도 더욱 값지게 느껴집니다. 앞으로 좋은 결과 이어지길 우리 동네 정보통에서도 응원합니다.